자, 녹화를 시작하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민크스 방송에 슈퍼 울트라 캡숑 초대박 컨텐츠를 준비를 했어요. 오늘은 2월 16일 현재 시간이 10시 21분 평일입니다. 오늘은 때 아닌 여러분들이 화요일이에요. 화요일날 이런 초대박 컨텐츠를 한다는 게 사실 BJ의 입장에서 조금 솔직히 좀 좋진 않아. 솔직히 BJ 입장에서 말이야, 좀 이런 초대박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좀 주말에 느낌있게 시청자 한 1000분 가까이 이렇게 해가지고 진행을 해줘야 느낌이 있는데, 근데 앙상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제가 원래 주말에 하기로 해놓고 여행을 다녀온 후유증 때문에 조금 방송을 못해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평일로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내가 이렇게 초대박이 될 줄은 몰랐어. 원래는 12개의 아이템을 깔라 그랬거든요. 12개의 앙리 상자를 깔 계획이었는데 앙리 상자를 오늘, 바로 오늘 또 뿌렸어. 바로 오늘 또 뿌렸어. 그래가지고 그렇게 돼가지고 진짜 초대박 컨텐츠가 됐어요. 25개 앙리 상자를 다 까볼 건데, 자, 일단 그러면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첫 번째 계정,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계정들은 저의 주민번호로 된, 제 주민번호로 제가 직접 만들어서 그 누구도 손대지 못하게 한 계정들이에요. 정말 솔직하게 양심의 손을 얹고 아프리카 아이디를 걸 수 있습니다. 아프리카 아이디를 걸고 그 누구도 제 계정에 손을 대본 적이 없어요. 저희 부모님마저 제 계정에 얼씬도 못한 그런 아주 그냥 통제가 잘 돼 있는 그런 계정이라는 점, 우리 운영자님들 괜한 의심 걱정 없으시기 바래요. 전부 제 주민번호입니다. 의심이 되신다면 확인을 해보세요. 예, 조이 어클락이라는 계정이고, 이 조이 어클락의 뜻은 가수 이름입니다. 가수 이름이에요. 가수 이름. 가수 이름이고 나름대로 이제 그 레어닉이 될 거라고 생각해서 만들어 놓은 계정입니다. 좋아요. 그리고 요 계정 뽑기운이, 아, 이거 또 생겼네. 아, 이런. 요 계정이 뽑기운을 일단 한번 좀 보면 좀 후졌던 걸 <gasps> 괜찮네. 야, 나 이거 본캐에도 없는 거거든. 저 이거 본캐에도 없는 거거든요. 본캐에도. 북쪽 마녀 입맞춤 나올 정도면 뭐 그렇게 나쁘지만은 않은 것 같고, 좋아. 뭐 나머지는 크게 별 볼일 없는데 오늘 또 여기서 사고를 한번 쳐야겠죠. 자, 여러분들 민크스의 뽑기 공식 이제 다들 아시잖아. 응? 민크스 개 감사드리고요. 자, 감사드리고, 이 뽑기 공식 같은 경우에 노연금 초원으로 팜으로 가세요. 노연금 초원 팜으로 가셔가지고 아무것도 건드리지 않은 상태에서, 아, 그만해 이 슈발라마, 너 나가 이 개놈 새끼야. 이런 거 하지 말라고. 이런 거 하기 시작하면 어그로가 끌려요 개놈 새끼야. 같은 애야? 심지어 같은 애네. 이런 거 하기 시작하면 어그로가 끌려가지고 계속 그런다고. 장난삼아라도 저런 거는 하면은 안 돼요. 자, 그러면은 일단 첫 번째 아이템은 아무것도 없이 그냥 노연금 초원 팜으로 들어가서 아무것도 건드리지 않은 순수한 상태로 슈루룩. 자, 불량 피노키오 버프 한번 가야겠어. 자, 불량 피노키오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리개를 조금 준비를 해야겠지. 여러분들 오늘 까야 될 아이템이 너무 많아서 좀 빨리 갈게요. 빨리 가는 게 아무래도 현명한 것 같거든요. 아, 오늘 뭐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이 골라봐. 자, 1번 알약. 자, 1번 알약이고, 자, 2번 민따맘마. 자, 2번 민따맘마고요. 이거 가리개 좀 여러분 정해주세요. 자, 3번 민고구마. 자, 이거 가리개 여러분들 어떤 가리개 원하십니까? 자, 이거 제가 직접 그린 알약. 이 민따맘마. 그 다음에 요거는 민고구마. 자, 뭘로 원하세요? 이거 좀 약간 일단 알약은 거의 탈락이고, 일단 알약 탈락에 민따맘마랑 민고구마 중에 여러분들 민고구마? 민고구마가 조금 약간 느낌이 있네. 아, 이거 진짜 간단하게 투표를 한번 하고 할까? 가리개 정해주세요. 자, 여러분들 투표로, 여러분들 도배하시면은 블라인드 먹어. 여러분들 블라인드 먹으면은 여러분들도 힘들고 저도 속상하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투표를 해주세요. 투표로. 여러분들 투표 누르시면서 화면 터치하신 김에 오른쪽 상단에 있는 따봉 버튼도 이렇게 한 번씩 눌러주시면 BJ한테 굉장히 큰 힘이 되지 이거. 아우, 투표 화력 살아있네. 그렇다면 추천은? 그렇다면 추천은? 코흠. 그렇다면 이거 겸사겸사 추천은 이거. 좋아, 좋아. 좋습니다. 우리 추천 눌러주신 분들 진심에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자, 여기까지만 투표 받고요. 민따마마. 와, 근소한 차이네. 근소한 차이야. 자, 민따마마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잘 부탁드립니다. 민따마마 친구. 좋아요. 가자. 투표하느라고 시간을 또 많이 허비했기 때문에 바로 그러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아, 3, 2, 1.
아, 이거 참, 이거 그냥 사람 뜸들이게 만드네. 3, 2, 1. 가리개 들어가면, 뭐야. 에이야. 다시 3, 2, 1. 가리개 들어가지요. 자, 일단 높이를 살짝 봐야 돼. 원래 높이를 가다가 항상 이렇게 위에서 내리면서 봤었단 말이에요. 이제 느낌 있게 바로 옆으로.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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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잠시만, 잠시만, 몸 좀 풀자 우리. 뭐야, 뭔데, 왜, 뭐야? 좋아, 좋았어. 자, 간다. 3, 2, 1. 가리개 들어가면서 입을 제대로 깠어, 제대로 깠어, 제대로 깠어. 옆으로 이렇게 높이를 사 보는 거지. 그러지, 그러지. 오늘도 어김없이 그 어느 때보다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게 해줄 귀여운 곤돌이 장갑. 야, 좋습니다. 이제 겨울 다 갔는데 내일 날 풀린다는데. 와, 샵. 아, 욕하지 말자. 좋아, 좋아. 괜찮아요, 여러분들. 어차피 요 계정 민크스 부캐 아니겠습니까? 일단 불량 피노키오가 나왔다는 것만으로도 손해지. 얘 좀 봐. 아, 근데 분명히 불량 피노키오 이것도 갖고 싶어 하시는 분이 있을 것 같아. 그죠, 여러분들? 나는 이 불량 피노키오가 가지고 싶다. 손. 없니? 못생겼다고? 자. 오케이, 오케이. 거기까지, 거기까지. 오케이, 오케이. 거기까지. 자, 일단 그러면 지존 크스 짱짱 넘어갈게요, 여러분들. 이거 지존 크스 짱짱 바로 넘어가자. 아.
자, 요 녀석을 이번에 또 한번 그러면은, 요거는 아마 여러분 3개일 거야. 아, 2개야? 야, 이거 3개 아니야? 2개야? 섭섭하네. 2개밖에 안 주다니. 자, 요것도 한번 가보자. 자, 요번에는 여러분들 민크스의 뽑기 공식, 타조 공식 한번 가보겠습니다. 타조 공식. 자, 타조 공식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타조가 있나? 없으면 병아리. 뭐야, 이거 병아리도 없어? 아니, 뭔 병아리도 없어! 아, 이거 병아리도 없으면 이거 어쩔 수가 없이 이것도 이거 해야 되네. 쟤 어디가? 야, 슈야, 어디 가냐, 임마. 너 어디, 야, 어디가? 방금 슈 자살, 뭐야? 저 뭐야, 얘? 나가, 이 새끼. 잠가놔야겠다, 이거. 자놈 새끼. 깜짝이야. 난 잠겨있는 줄 알았네. 저 새끼 관종 같은데 길드 잘라야겠는데, 쟤? 쟤 관종 같아. 쟤 관종 같다는 느낌을 내가 너무 많이 받아. 저 친구가 우리 길드인데 최근에 들어왔거든요. 아, 쟤 근데 관종 같다는 느낌을 내가 너무 많이 받는다? 아, 나 관종은 우리 길드 받아주지 않는데. 자, 일단 어김없이 또 첫 번째 거 노가리개로 깔끔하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간다. 아, 3, 2, 1. 사라락. 자, 두 번째 거가 남아있어요. 두 번째 거 들어갑니다. 3, 2, 1. 사라락. 오케이, 좋아. 좋아서. 자, 민땀엄마 친구. 자, 민땀엄마 친구 한번 보여주자. 이번에 또, 이번에는 보여줄 때가 됐어, 내가 보기에는. 자, 민땀엄마 친구 느낌 있게 높이 나와야 애매한데? 잠깐만, 요 정도면 여러분들, 요 정도면은 말이야. 어? 보너스 TR 25%? 애매하다. 애매해, 이거. 애매하다. 아, 이쪽으로 좀 보자, 이쪽.
어게? 어게? 선샤인이라고? 선샤인 각이라고? 입어 차게? 입어 차게다? 입어 차게다라고? 입어 차게다? 1. 1? 1 맞지? 길이야 1이야. 1. 1? 1이 뭐가 있나?
조선의 궁궐에 당도한 것.
31? 야, 여기서 기간제 안 나와요 여러분들. 무조건 연금이야.
난감하네, 난감하네,
야, 도대체 어느 동네 패션 피플이 요 개 쓰레기 같은 걸 입고.
난감만 해, 난감만 해.
와, 도대체 어느 동네 패션 피플이 이러고 다녀. 와, 와, 곰돌이 박스에 곰돌이 인형이 그냥. 아, 와, 아, 아, 아. 개빠았다. 와, 진짜 개빠았다 진짜로. 아, 이거 진짜 개빠았네. 자, 일단 두 가지 계정을 일단 깔끔하게 말아먹었어요. 자, 일단 두 가지 계정을 깔끔하게 말아먹었는데, 요 타이밍에 게시크스 한번 들어가잖아? 게시크스는 느낌이 있을 수밖에 없어. 게시크스 같은 경우에는 말이에요, 여러분들. 저와 함께한 시간이 굉장히 많은 그런 계정입니다. 예, 저와 함께한 시간이 있는 계정이니만큼 정말이지 좀 약간 뭐라고 해야 되나, 느낌이 있는 그런 게 나와줄 것 같은데, 근데 민크스 현질용이 지금 로그인이 돼 있기 때문에 일단 민크스 현질용 먼저 좀 가보겠습니다. 민크스 현질용 먼저 좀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녹화를 좀 제가 끊어가지고 여러분들 팩트 부분만 빡빡빡빡 편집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녹화 끊으면서 갈게요. 계정 민크스 현질용 계정입니다. 민크스 현질용이라는 계정이고, 따끈따끈하게 3만원 충전해가지고 이걸로 또 제가 재밌는 컨텐츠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었죠. 자, 요 계정을 이용하여서 또 요번에 게이득을 한번, 예, 깔끔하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민의 여지 없이 노가리개 한 개 깔끔하게 조지고 마무리할게요. 지금 곰돌이가 너무 많이 나와주고 있어요. 거의 뭐 곰돌이가 나오는 수준이 동물원이야. 이거 뭐 거의 동물원 차려야 되겠어. 이거 좀 심각하게 많이 나와 이거. 걱정이 됩니다, 이쯤 되니까. 근데 아직 좀 계정이 좀 많이 남아있고 뭐 아직 본캐에는 손도 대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도 뭐 아직 희망이 없는 건 아니야. 희망은 있어.
계속 가보자. 잠시만요. 자, 간다. 노가리개로 깔끔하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슈루루.
Me demande.
와, 말이 안 나오네. 아, 진짜. 와, 말이 안 나오네. 아, 와, 이거 진짜 말이 안 나오네. 와, 여러분들 좋게 생각하자. 본캐를 위한 최고급 버프라고 생각하자. 어때? 본캐를 위한 최고급 버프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어떻게 생각해? 나는 정말 좋다고 생각해. 이런 긍정적인 마인드와 사고 능력, 우리 현대인들한테 정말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현대인들 정말 되는 일이 없어요. 어? 이런 정말 이런 긍정적 마인드는 우리 현대인들에게 정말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좋아요. 팬도리 박스? 아, 정말 귀엽습니다, 여러분들. 와, 정말 귀여워요. 와, 애가 그냥 거의 실신했어. 동공이 없어, 애가. 와, 씨 모졌다. 아우, 야, 그냥, 어우, 그냥 뭐 난리가 나버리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민크스 현질용 계정도 깔끔하게 말아먹고, 예, 아주 깔끔하게 말아먹었죠. 좋습니다. 자, 다음 들어가도록 할게요. 다음 테일즈 런너로다가 한 가지 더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다음 테러만 계정이 한 3개 정도 되는데, 다음 거 하나 더 들어갈게요. 자, 녹화 끊으면서 하도록 할게요.